그래서 우리가 이벤트는 다섯 팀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팀,
근데 팀?
팀 일, 댕댕이 팀.
팀 원. 댕댕 팀.
두 번째 팀, 윙피닉스 팀.
두 번째 팀. 윙피닉스 팀.
세 번째 팀, 마루 팀.
세 번째 팀. 마루 팀.
네 번째 팀, 치르메미 팀.
팀. 치르메미 네미 팀.
마지막 팀, 켄타스콘 팀.
마지막 팀.
아! 무섭지, 슈야? 매미는? 매미는, 매미는 안 무섭잖아. 매미가.
<laughs> 아, 엄청 무서워.
그래서, 자, 곤충들이 약간 좀 무섭죠? 근데, 터닝메카드, 매미, 그리고 풍뎅이 메카니멀이 나온대, 슈야.
어, 그래.
아주 멋있겠지?
응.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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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안 돼, 윙톱. 윙톱, 그리고 도끼.
터, 터, 터 친구. 터 친구, 붕. 팡! 아야!
자, 우리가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하고 매미 메카니멀을 어떤 메카니멀이 나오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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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너무 무서워?
<laughs> 안 무서워.
자, 됐습니다. 우리가 알라딘 사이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터닝메카드 책을 팔고 있어요.
네.
자, 자세히 살펴보면, 자, W 시즌 투 메카니멀이 가득한 터닝메카드W 가방 퍼즐입니다. 퍼즐에 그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볼 수 있는데, 자, 제일 첫 번째, 이거 봐. 자, 빨간 거는요, 얘는 댕댕, 장수풍뎅이 형태의 메카니멀이에요. 엄청난 힘의 소유자로 뿔을 이용해 상대를 공격한다. 이 댕댕이, 댕댕이가 어떠한 메카니멀이지?
장송풍뎅이.
장수풍뎅이. 네, 맞습니다. 장수풍뎅이 메카니멀 댕댕. 아, 멋있어요. 자, 다음 거.
오! 뭐야?
다음 거.
이거.
신기하지? 얘. 파란 거.
파란 거 뭐야?
그게 뭐냐면 마루.
마루.
하늘소.
응.
하늘소 형태의 메카니멀. 몸을 숨기는 능력이 있으며 스스로를 공주라고 여긴다. 아, 이 여자다. 마루가 여자야. 자, 그리고 마루구 있고 얘, 얘는 초록색은 매미, 치르매미.
어, 치르메미.
매미 형태의 메카니멀. 시끄러운 울음소리가 특징이다. 와, 새로운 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마루, 치르매미, 그리고 오, 피닉스가 날아다녀.
그래?
윙피닉스.
윙피닉스?
와, 이게 윙피닉스구나. 볼카가 아니라.
응.
대박인데?
응.
하나 더 있습니다. 보여?
보여. 트램, 트램이랑 아머피티랑 어 그리고 코카트랑 에반이랑 그리고 어, 윙피닉스랑 그리고 미리 어 이소벨이랑 데이지가 있네.
윙피닉스. 어우, 어우, 다, 다 하네. 최고네, 최고. 여기는 세가, 여기.
이거 뭐야?
어, 그치? 이게 새로운 메카니멀인데, 켄타스콘.
어. 켄타스콘.
음, 펜타스톰, 펜타스톰.
어, 펜타스톰.
헬로카버 펜타스톰이 아니고 켄타스콘인데, 켄타우로스와 매 형태의 메카니멀.
켄타스톰. 그래. 볼카랑 버키는 아, 있지?
어,
켄타 어, 콘스는 없는데.
그치. 이게 새로 나오는 건데, 자, 켄타와 스콘이, 켄타와 스콘을 갖다가 서로 서포트하는 상, 상대래.
어.
이거 진짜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얜 세계 정복을 한 닥스.
닥터 X. 어, 닥터 X 나오고. 자, 그래서 저희들이 켄타스콘, 켄타스콘, 그리고 마루, 치르메미, 그리고 댕댕이
땡땡이.
네 가지 윙피닉스도 있긴 있는데
네. 다섯 가지나?
다섯 가지 다, 자, 윙피닉스를, 윙피닉스까지 합쳐가지고 다섯 가지 메카니멀이 나옵니다.
응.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벤트는 다섯 팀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팀,
네, 팀?
팀 원, 댕댕이 팀.
팀 원. 댕댕 팀.
두 번째 팀, 윙피닉스 팀.
두 번째 팀. 윙피닉스 팀.
세 번째 팀, 마루 팀.
세 번째 팀. 마루 팀.
네 번째 팀, 치르메미 팀.
팀. 치르메미 네미 팀.
마지막 팀, 켄타스콘 팀.
마지막 팀?
오, 슈야.
응.
우리가 터닝메카드 댕댕이 치잖아.
응. 응.
사진이 나와. 이거 봐. 이게 댕댕이. 버스에서 장수풍뎅이로 변신.
왜 박스에서 장, 장송풍뎅이를 변신할까?
버스야. 버스 차, 차가, 차가 그 메카니멀로 변신하잖아.
어? 설마 버키랑 똑같은 거?
거의 비슷하나 봐. 어, 버키도 버스니까.
응.
자, 댕댕이 버스에서 장수풍뎅이로 변신. 레드입니다.
네.
멋있어요. 이것도 버스야. 버스에서 하늘소로 변신. 오, 마루가 하늘소입니다.
어.
마루 블루.
네.
멋있어요. 뜨거운 외침 버스에서 매미로 변신. 이것도 버스다.
이것도 왜 박스지?
그러게 치르메미도 버스입니다.
다 버스인가 설마?
그러게
다 버스인 것 같아.
켄타스코는 뭐 그, 그 사진이 아직 안 나와서 모르는데, 와, 진짜 대단합니다. 그쵸?
네. 켄타스토콘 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팀을 골라주세요.
네.
그래서 이기는 팀 두 명을 뽑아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이벤트를 많이 지원해 주시고 우리 타이거토이 채널을 갖다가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네.
자, 여러분 파이팅하고 이 신제품 나오는 걸 갖다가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아니, 안녕.
안녕.
Thanks for being with us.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his toys. Come back tomorrow and bring that big smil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 bye.